계류 캐스팅을 하다 보면 하는 것이 아주 다양하고 또 이제 그 드라이 훅을 갖다가 수분 제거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여기 이제 현란, 누가 볼 적에는 현란하게 이제 보일 수가 있는 것이 퍼포먼스 캐스팅이에요. 좀 이벤트성 있는 것이죠. 근데 그것도 다 일리가 있는 거고, 또 하다 보면 또 이렇게 또 내가 즐겨가지고, 구사를 해가지고 아름답게 라인을 갖다가 만들어서 하는 것도 상당히 그 즐거움이 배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단순하게 뭐 이렇게 하더라도 이것을 갖다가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막 여러 가지를 하지 않습니까? 물을 갖다가 이거 해가지고 양쪽으로다가 이것을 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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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을 갖다 물도 풀리고 또 이걸 갖다가 여러 가지로 이거 할 수가 있는 것인데, 이것이 퍼포먼스 캐스팅이에요. 왜 그러냐면 꼭 필요하지 않은 것도 이제 같이 접목을 시켰기 때문에. 그런데 이것을 꼭 그렇게만 생각할 필요는 없지요. 이게 나름대로 재미와 묘미가 있고, 또 그렇게 함으로써 또 이제 즐거운 쾌감도 느낄 수 있는 것이고, 여러 가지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것이 꼭 뭐 이제 그 이 slack 뭐 이것도 이렇게 하고, 이게 퍼포먼스적인 거죠, 이게 다. 그러나 이게 다 하는 것이 이 말하자면 나름대로 이 성취감이라고 할까? 뭐 그렇게 하시시고요. 또 그렇게만 해가지고 뭐 효율적이 없느냐? 그건 아니에요. 다 나름대로 효율적인 게 있는 겁니다. 이게. 이걸 돌려서 하다가 커브도 같이 연결하고, 하다가 리치도 하고, 재밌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예.